할렐루야. 우리 옆 사람과 잘 오셨습니다. 그렇게 한번 인사하시겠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우리 그림 하나 띄워주시기 바랍니다. 여기 한 남자가 있죠. 자세히 보면은요, 눈에 눈물이 그렁그렁하고 또 눈물이 이렇게 막 이렇게 흠뻑 흘러내리고 있습니다. 얼굴을 보면 분명히 아주 이렇게 나이가 많이 든 사람은 아니지만 그러나 주름이 가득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얼굴 보시면 고뇌에 가득 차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죠. 피부도 보면 많이 상했고요. 이 손목 부분 보면 긁어가지고 그렇게 상처가 있고 고름, 피 그게 얼룩져 있는 것이 또 보입니다. 그리고 더 자세히 보면 그 어둠 속에 얼굴과 손 배경으로 그 어둠 속에 네 명의 얼굴이 있습니다. 네 명의 사람이 있습니다. 제가 한번 여러분에게 문제를 내겠습니다. 누굴까요? 예, 누굴까요? 예, 욥입니다. 어느 화가가 그린 욥이라고 하는 제목의 그림인데요. 이 그림을 보면 또 얼굴을 이렇게 위로 이렇게 향해 있고 뭔가를 간절히 간절히 호소하는 듯한 그러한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무엇을 지금 간절히 바라고 있냐면, 하나님, 무엇 때문입니까? 무엇 때문에? 그 답답한 마음을 지금 토로하고 있는 거예요. 고난을 없애주세요. 그게 아니라 무엇 때문에 이 고난을 내가 당하는 걸까요? 무엇 때문에 내 10명의 자식들이 하루아침에 죽었을까요? 자녀들이 죽었습니다. 10명이나 다 죽었습니다. 무엇 때문에 이런 비극이 찾아왔을까요? 하나님, 무엇 때문에 내 재산이 다 사라지고 나는 거지가 되었을까요? 지금 이 욥이 하나님에게 질문하는 거예요. 하나님, 한 말씀 해주십시오. 하나님, 한 말씀만 해주십시오. 왜 그런지, 무엇 때문인지 알고 싶습니다.
욥이 진짜 힘든 것은 뭐 자녀를 10명이나 잃었다는 거 얼마나 큰 고통입니까? 재산을 다 잃어버린 것도 너무너무 큰 아픔이에요. 그런데 정말 욥이 힘든 것 중에 하나가 무엇이냐면 왜 그런지를 모른다는 것입니다. 무엇 때문에 이런 일이 나에게 일어났는지 하나님이 한 말씀만 해주시면 견딜 수 있겠는데 한 말씀도 안 해주세요. 한 말씀도. 침묵하세요. 욥의 친구들, 그 욥을 배경으로 해서 4명의 친구들은 위로하러 왔습니다. 그리고 욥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네가 너의 자식이 죽은 것은 그 자식들의 죄 때문이다. 하나님 앞에서 죄를 지었기 때문에 죽었다. 너의 재산이 다 한순간에 사라진 것은 너의 죄 때문이다. 너는 의로운 척하고 우리가 알지 못한 죄를 너는 숨어서 많이 지었기 때문에 그 죄 때문에 모든 것을 다 잃어버린 거야. 이렇게 욥을 향해서 조언을 했죠. 조언을. 그러나 그 조언은 조언이 아니라 칼보다 더 날카로운 것이었고 욥의 마음을 다 찢어놨습니다. 죄 때문이라고. 고난을 당하는 이유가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죄 때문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죄 때문만은 아닙니다. 천 가지 만 가지입니다. 고난을 당하는 이유는 많아요. 이렇게 욥이 정말 고통 가운데 있으면서 그 자기를 향해서 죄 때문이라고 정죄하는 그 친구들을 향해서 대답하는 말씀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우리 1절과 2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욥이 대답하여 이르되 진실로 내가 이 일이 그런 줄을 알거니와 인생이 어찌 하나님 앞에 의로우랴. 우리 한번 따라서 합시다. 인생이 어찌 하나님 앞에 의로우랴. 예, 죄 때문이라고 말하니까요. 그래, 맞아. 우리는 다 죄인이지. 하나님 앞에서 의로운 사람이 누가 있겠어요? 하나님 앞에서 의로운 사람이 누가 있겠어요? 다 죄인이지. 죄 때문이라고 한다면 나보다 더 큰 죄를 지은 사람은 저렇게 떵떵거리고 살고 있는데, 그렇다면 하나님에게 문제 있는 거 아니에요? 죄 때문이라고 하면 이 세상에 살아남을 사람이 누가 있어요? 하나님이 죄를 찾으시면 다 죽어 마땅한 죄인들이죠.
죄 때문이라고 말하는 친구들에게 하나님은 의로우신 분이고 우리는 다 연약한 존재이고 죄인인 것은 맞는데 이 고난이 그것 때문이라고 그렇게 말한다면 그것은 좀 이상하다는 것이죠. 욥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몸부림치면서 살아왔어요. 그러면서 욥이 이렇게 말하죠. 3절과 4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사람이 하나님께 변론하기를 좋아할지라도 천마디에 한마디도 대답하지 못하리라. 예, 사람이 하나님께 변론하기를 좋아할지라도, 하나님 앞에서 똑똑한 채 한다 말이죠. 똑똑한 채 할지라도 천마디, 하나님이 천마디 하시고 천 가지 질문하시면 그 중에 하나라도 제대로 대답할 인간이 어디 있겠느냐? 대답 못한다 그 말이에요. 하나님은 지혜로우시고 강하시고 또 하나님은 우리 인간과는 완전히 다르십니다. 그분은 천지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이세요. 지금 욥이 대답하는 것은 너희들은 죄 때문에라고만 말하지만 하나님은 많은 우리가 알지 못하는 수많은 계획과 목적과 하나님의 뜻이 존재한다는 거죠. 지금 왜 고난을 당하는지 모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나는 알지 못하지만 하나님은 다 알고 계시다. 그 고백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욥이 몸부림을 치면서 어디에까지 도달했냐면 지금 하나님은 침묵하세요. 아무 말을 안 하세요. 그런데 욥이 어디까지 도달했냐면 하나님의 속성을 바라보는 데까지 도달했습니다. 우리 그림 하나 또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예. 지금 욥은 자기가 과녁이 되어 있는 듯한 느낌을 갖고 있어요. 감정적으로. 하나님이 자기를 향해서 활을 쏘는 거예요. 심장을 향해서 활을 쏘는 거예요. 하나하나가 그냥 확 박히는 거예요. 지금 자식이 죽었다는 거예요. 활로 심장을 꿰뚫어버린 거 아닙니까? 몸에 병이 났어요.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병이 났어요. 잠을 못 자요. 그냥 벌거벗었습니다. 지금 온 몸이 상처투성입니다. 피고름이 납니다. 그런 상태에 하나님이 막 활을 쏘아대고 있어요.
그러면서 하나님 왜 나를 이렇게 향해서 활을 쏩니까? 라고 말을 해도 하나님은 침묵하고 계세요. 그런데 이때 욥이 무엇을 붙잡냐면 하나님의 속성을 붙잡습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시다. 예. 우리 한번 8절, 9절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가 홀로 하늘을 펴시며 바다 물결을 밟으시며 북두성과 삼성과 묘성과 남방의 밀실을 만드셨으며, 창조주 하나님이시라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지금 전혀 보이지 않고 하나님이 말씀도 하지 않으신데, 그러나 변함없는 사실이 무엇이냐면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그분은 창조주이시고 전능하시고 전지하시고 무소부재하시고요. 그분은 구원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이게 욥이 붙잡고 있는 거예요. 아직 이 터널을 통과하지 않았습니다. 아직 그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지금 누리고 있지 못합니다. 머리로 알고 있는 거예요. 마음속으로 이 진리를 붙잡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 고난이라고 하는 이 과정을 이렇게 통과하고 있는데 하나님이 침묵하시는 이유가 있습니다. 지금 하나님을 붙잡게 만들고 하나님의 속성을 붙잡게 만들고, 그리고 이 과정의 끝에서는 그 하나님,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자비하신 하나님, 영광의 하나님을 경험하게 하는 것, 그 하나님을 향해 날아오르게 하려고 하는 목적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답을 쉽게 가르쳐 주지 않아요. 저는 수학을 참 못했습니다. 머리가 안 돌아. 지금도 숫자 감각이 없어요. 차 넘버를, 교회 차 넘버를 아무리 외워도 일주일 지나면 다 잊어버려요. 아이, 그렇게 머리가 나빠요. 근데 이 머리를 가지고 수학 공부를 하려고 하니까 되지를 않죠. 그때 또 누가 뭐 가르쳐주는 사람도 없고요. 그런데 미련하게 공부를 했습니다. 그냥 무조건 문제 하나가 생기면 그 수학 문제 하나 가지고 때로는 하루 종일 그 문제와 씨름을 했습니다. 때로는 몇 날 며칠을 그 방정식 하나 가지고 혼자 이렇게도 풀어보고 저렇게도 풀어보고 막 해봤어요. 그래가지고 답이라고 쓰면 틀렸어요. 예? 그렇게 고민을 했는데 그런데 놀랍게도 저는 답을 못 맞췄으니까 틀렸어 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 과정, 그 문제 하나를 붙잡고 고민했던 과정이 결코 떼지 않더라고요. 무엇이 길러졌냐면 생각하는 힘이 길러졌어요. 할렐루야. 이거 할렐루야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예, 생각하는 힘이 길러졌어요. 논리력이 길어졌어요. 나름대로 논리력이 길어졌어요. 예. 목사가 되는데 생각하는 거, 추론하는 거, 논리적으로 생각하는 거 중요합니까? 안 중요합니까? 중요한 부분이에요. 그게 길러진 거예요. 우리가 살아갈 때에 답 하나 맞추는 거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 답을 찾아가는 데까지 생각하고 생각하고 고민하고 그 힘이 중요한 거거든요. 여러분이 잘 아시는 이야기 있죠. 어떤 곤충학자가 누에 고치를 이렇게 연구를 하는데 어느 날 보니까 나비가 이제 누에 고치를 뚫고 빠져나오려고 몸부림치는 걸 봤어요. 애처롭고 짠해가지고 가위를 가지고 와서 그 이렇게 나오려고 하는 부분을 잘라줬어요. 뚫어줬습니다. 쉽게 빠져나왔어요. 그런데 안타깝게도 이 나비가 날지를 못해요. 그래서 죽었습니다. 날아올라야 되는데 날지를 못해요. 왜? 그렇게 몇 날 며칠을 고민하고 막 몸부림을 치면서 이 나비에게 무엇이 생기냐면 근육이 생기는 거예요. 근육이 생겨요. 날개가 강해지는 거예요. 근데 그 과정이 없고 답을 딱 줘버리니까 날지를 못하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고난을 당할 때, 또 지금 고난을 특별히 당하지 않는다 할지라도 우리가 지금 이 세상을 살아가는 것은 힘듭니다. 앞이 잘 보이지 않아요. 그러나 또 우리가 고난을 당할 때에 하나님이 아무 말씀도 안 해주실 때가 있습니다. 그래, 내가 이것 때문이야. 그렇게 말씀 안 해주실 때도 있어요. 너무나 답답하죠. 그러나 이때 꼭 기억해야 될 것이 무엇이냐면 이 과정은 너무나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이 과정을 통해서, 이 몸부림치는 과정을 통해서 내 믿음의 근육이 커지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내 영성이 더 깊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향해 날아오를 수 있는 힘이 생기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과정, 하나님 빨리 해결해 주세요가 아니라 하나님 이 과정 내가 잘 견디겠습니다. 내가 몸부림을 치겠습니다. 그렇게 하시고요. 또 하나, 아직 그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가 나에게 이제 체험되지 않았지만 그 하나님의 속성을 붙잡으시기를 바랍니다. 예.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은 전지하신 하나님, 다 알고 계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구원의 하나님이십니다. 반드시 구원하십니다. 할렐루야. 우리 따라서 합시다. 반드시 구원하십니다. 반드시 구원하십니다. 예, 이건 절대 불변의 진리인 것입니다. 이 두 가지를 딱 붙잡고 이 힘든 세상을 이겨나가시고 고난을 승리로 바꾸시고 하나님을 간증하는 주인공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찬송가 151장 1절 부르시겠습니다.
만왕의 왕 내 주께서 베고 초당했나. 이 벌레 같은 날 위해 그 보혈 흘렸네.
우리 장로님들은 앞에 준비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십자가 십자가 내가.